왔어! 아, 오늘 되게 많이 껴들었네. 아유, 많이 껴들었어.
네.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내가 찾던 오나미 렛미 나가서 얼굴이 수지가 돼서 돌아와서 나에게 결혼하자고 한다면 결혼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많은 여성분들은 오지연이 현빈으로 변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토론 한번 해볼까요? 먼저 수술한 여자랑 결혼한다. 낙성대 내 여자친구는 트랜스포머 우리 이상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그러나!
네. 네, 다음은 결혼 안 한다의 해운대 내 여자친구는 크로마뇽인 우리 김규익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규익입니다.
자, 먼저 우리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시죠.
반갑습니다. 예.
사회자만 그러니까 지금 내 여자친구 얼굴이 그 저수지였는데 지금 수술해가지고 미스의 수지가 된 거 아니야.
네네. <laughs> 네네네네.
근데 그거 가슴도 했나?
네. 아, 지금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다 고쳤습니다.
그럼 미스 A 수지 얼굴에 가슴까지 수술했으면은 내 여자친구 전 모습은 뭐 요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거 아니야?
네. 아, 그럼요.
아이고.
아, 왜 그래요?
내 스타일이야! <laughs> 완전 내 스타일.
뭐야?
<laughs> 야, 역시, 야, 어,
완전 내 스타일. 와, 전 여자친구 요만큼도 찾을 수 없대. 완전 내 스타일이죠.
어,
만나야지. 여러분들, 우리가 남녀가 사귀다가 싸워요. 어떤 마음에 안 드는 점 때문에 싸워요.
어,
근데 그 점을 고쳤어. 그러면은 우리가 다시 만나서 결혼까지 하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제 여자친구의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왔어요.
어, <laughs> 어, 아, 그런가?
근데 그거를 고쳐왔어. 그러면 만나줘야지. 안 만나는 게 더 이상한 거예요.
어,
맞잖아요. 요즘 뭐 성형이 나쁜 거예요? 여자들 맞잖아. 요즘 성형은 선택이 아니야. 필수잖아요.
그죠?
여자들 중에서 한 군데도 손 안 댄 사람 있어? 눈썹 문신이라도 하고 뭐 주사라도 한 번씩은 다 맞았을 거 아니야.
어.
여자분 맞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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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분 맞잖아. 맞잖아. 여자분 맞았어?
<laughs> 에이, 뭘 맞아요.
뭘 맞았어? 에이.
왜 그래요?
왜 그래?
참.
맞았는데 혼수 상태인데 지금?
아이, 예쁜데. <laughs>
맞았으면서 왜 웃으러 왔어 병원 가지? 어? 여러분들, 제 여자친구 얼굴이 박살 났었는데 지금 수술해가지고 수지가 돼서 돌아왔어요.
어.
이러면 thank you지, thank you. Thank you 아니야? 이걸 보고 개그계의 데뷔 이주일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죠. 뭐라고?
뭐라고요?
수지큐.
뭔 소리야, 뭔 수지큐. 뭐 말장난 소리야.
Thank you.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야, 어,
이거 아니지, 아니지. 여러분들. 자, 우리가 신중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
자, 남자와 여자가 사귀다가 헤어질 때는 외모의 문제보다는 성격의 문제가 더 큽니다. 그죠?
어,
성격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헤어진 거예요.
어,
근데 그 여자가 만약에 얼굴을 바꾸고 수지로 변신해가지고 왔다고 한들 본성은 바뀌지 않습니다. 즉 다시 그 여자랑 연애를 하더라도 연애의 온도는 뜨거워지기 힘들다라는 거죠.
아,
너무 우리가 외모 지상주의에 물들어져 있어요. 특히나 우리 아이돌 가수 좋아할 때 가창력보다는 얼굴만 너무 보고 좋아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어.
그러지 말고 우리가 좀 얼굴을 조금 미미하더라도 실력이 정말 좋은 아이들 있죠. 그 친구들을 모아서 우리가 걸그룹을 만들어서 앨범을 내자고요. 그러면 그 앨범 어떻게 되겠어? 어떻게 되겠어?
망해.
망해! 쫄딱 망해! 이거 안 되면 그냥 무조건 망하는 거야. 빅마마 너 누가 나 얘기하는데 껴들어?
에이, 뭐 빅마마.
껴들어 왜 껴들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앞에 계신 우리 남자분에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커플이신가요?
어.
커플이시죠? 예. 커플티가 너무 잘 어울립니다. 자, 만약에 남자분 여자친구가 너무 못생겨서 제가 찼어요. 본인이 찼는데 수지가 되어서 결혼하자고 왔어. 그럼 결혼합니까 안 합니까?
어.
안 하죠. 그죠? 안 하지. 그지 안 하지.
어.
연애 온도는 뜨거워질 수가 없다니까.
어.
절대 안 하지.
수지인데 지금 결혼 안 한다고?
<laughs> 야, 수지인데?
지금 수지가 이렇게 수지가 돼서 돌아왔는데 결혼 안 한다고?
안 하지.
아, 이런 애들은 결혼이라고 그래서 그러는 것 같아.
어.
너무 이쁜 애들이랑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결혼은 그냥 못생기더라도 그냥 살림 잘하고 이런 애들이랑 하고 연애를 이쁜 애들이랑 하고 싶은 애들, 이런 애들인 거지.
어.
옆에 여자친구야? 결혼할 여자네?
<laughs> 에이, 뭐 그리 심한 말 하네요.
걱정하죠. 아니, 되게 못됐네 얘.
에이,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이 여자가 수지가 됐는데 다른 남자를 만난다는 건 배신이죠.
어.
얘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이뻐졌는데?
그죠?
내가 못생겼다고 찾기 때문에 얘가 악에 받쳐가지고 수지가 된 거 아니야.
아, 어.
내가 그렇게 안 했으면 걔 그냥 그대로 살았던 거야. 나 때문에 그렇게 됐으니까 나를 만나야지.
아, 그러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있잖아요. 여자친구한테 예쁘다 예쁘다 그러지 말고 솔직히 못생겼으면 못생겼다고 얘기를 해 주십시오.
어. 어.
그래야 예뻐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못생겼다고 얘기하십시오.
어, 그런가요? 어.
지금 당장 얘기하세요. 지금 당장 내 여자친구가 못생겼으면 얘기하십시오. 자냐? 야, 얘기하라고. 너, 야, 자냐?
뭐 하는 거야 지금? 에이.
정신 차려. 자냐?
근데
이대로 방치할 거야?
에이.
정신 차려. 얘기해.
아, 예뻐요, 예뻐.
이쁜데 왜 그래? 왜 괴롭혀?
농담이에요, 농담. 예뻐요, 예뻐.
이상준 너 왜 그래? 철없이. 자, 여러분들 성형에서 이뻐진 여자랑 결혼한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어.
안 좋은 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
그 성형 수술을 되게 많이 한 여자들은 되게 표정이 많이 굳어 있어요. 표정이 다 똑같잖아.
어.
이래요. 표정이 있는데 이래.
어.
기쁠 때도 이러고 있고 아버지 돌아가셨는데도 이러고 있어. <laughs> 상가집에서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표정이 똑같으니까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얼마나 무서워요. 그리고 내가 이뻐진 여자친구 전 모습을 알잖아요.
어.
계속 얘기하다 보면은 내가 도대체 수지랑 얘기하는 건지 오나미랑 얘기하는 건지 헷갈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어떻게 사냐 이거야.
어.
아니 수지 얼굴은 수지인데 하는 짓은 오나미야.
그러네.
어떻게 살아?
그럼 더 좋지.
뭐가 좋아?
그럼 더 좋은 거 아니야? 성격이 더 재밌는데. 여러분도 생각해봐. 여자분들도 반대로 생각해보자고. 어? 내 남자친구가 오지연이었어. 근데 현빈으로 바뀌어서 왔네. 내 친구들한테 내 친구야? 내 남자친구야? 이렇게 소개시켜주면은 어? 내 남자친구야. 애들 앞에서 뭐라고 해?
뭐라 그래?
난 빈이라고 해.
뭐야? 빙이야.
현빈이. 어? 현빈 얼굴로 난 빈이라고 해. 그러면 안 멋있어? 안 멋있냐고.
어.
이제 더 이상 옥동자가 아니야.
어.
강동원이지.
강동원.
내가 옥동자를 사귀고 있었는데 이제 옥동자를 사귄 게 아니라 이거지. 강동원이라 생각. 비 오는 날, 어? 회사 앞에서 옥동자가 우산 들고 서 있었는데 이제는 비 오는 날 강동원이 서 있는 거야.
이야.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되는 건데? 설마 설마 너 늑대의 유혹? 야, 네 얼굴로 이거 되겠어? 뭐야? 뭐야? 언제 준비했어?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하게.
뭐야?
떠레로레런 떠레로레런 떠런떠런떠런 엄브렐라.
Umbrella.
우산이라고. 이거 우산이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안 만나?
어.
옥동자 얼굴이 없는데 안 만날 거냐고.
어.
어? 강동원인데 안 만나냐 이거지.
어.
어? 물론 몸은 옥동자야.
어.
근데 옥동자가 지금 몸이 더 멋있단 말이야.
어.
근육질이라서. 생각을 해봐. 키 162에 강동원 얼굴.
162에.
얼마나 좋아. 어느 날 나한테 이 모습으로 옥동자가 프로포즈를 해준다고 남산 꼭대기에 올라가재.
별로다, 야.
올라가가지고 내 귀에다가 뭐라고 해?
뭐라 그래?
사랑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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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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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미야, 나랑 결혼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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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하자, 나 이제 옥동자
누구야, 너 도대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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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남산타워 위에다 자물쇠 딱 걸어가지고 뭐라고 써?
어.
뭐라고?
뭐라고?
혜미 하트 동자.
최악이다 진짜.
이러면 결혼 안 하냐고.
어.
그게 뭐야?
얼마나 멋있어.
그게 뭐가 멋있어, 최악인데.
멋있는 거 아니야.
자, 알겠습니다.
뭐 강동원이야 옥동자야, 헷갈리게.
알겠습니다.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0초 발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중하게 생각을 하십시오. 결혼은 수지랑 할 수 있어도 여러분들 딸은 오남입니다. 이 결혼 하시겠습니까? 김규기였습니다.
네. 자,
자, 여러분들 내 딸 내가 평생 데리고 살 거 아니잖아요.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지금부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결혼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1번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결혼 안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2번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결과 나왔나요? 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이상준 패!
다음 주 사망토론 주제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파리가 나한테만 온다면 난 똥인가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사망 토론의 예정이었습니다.